망포고등학교는요, 난이도 자체가 쉽게 냈을 때는 지나치게 평이하고요, 어렵게 낼 때는 지나치게 어려운 경향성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안녕하세요, 영통 내신연구소의 김윤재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 시간은요, 내신 기출 분석 망포고등학교 이 학년 분석 영상을 맡게 되었고요. 자, 오늘도 힘차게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망포고의 특징은 네 가지로 구분돼서 강의를 진행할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주목해야 될 점은 뭐냐면요, 바로 망포고 내신 기출의 특징입니다. 이 망포고등학교는요, 어, 영통지역의 타 학교에는 없는 대표적인 특징 두 가지를 발견했어요. 그러니까 여기 파트 이 목차에 초점을 조금 주안점을 두시고 계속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망포고 영역별 난이도입니다. 망포고는요, 어쨌든 평균 문항 스무 문항 정도로 출제가 돼요. 객관식 열일곱 문항, 서술형 세 문항 방식으로 출제를 했는데요. 자, 쌤이 분석을 해보니까 보시면 쉬운 삼 점의 문항은 삼 점 육 문항, 어려운 사 점 문항의 기준은 육 점 사 문항입니다. 자, 타 학교, 영통 지역의 타 학교에 비해서 쉬운 삼 점 문항, 어, 소위 말하면, 어, 좀 거저주는 문항이라고 할까요? 거저주는 문항이 상대적으로 다른 학교에 비해 매우 적습니다. 그리고 다른 학교에 비해 어려운 사 점 문항의 기준의 문항수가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학교에서는 어렵게 출제가 되기 때문에 학생들 입장에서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공부하시기가. 자, 킬러 문항은 어떻게 나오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망포고등학교 킬러 문항도요, 여전히 한 문제 이상씩 출제를 합니다. 하지만 다른 영통 지역의 타 학교보다요, 더 많이 출제해요. 자, 이 자료 보시면 한 문제가 출제된 건요, 이천십칠 년도와 이천이십일 년도밖에 없었습니다. 그 나머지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도의 자료를 보면요, 반드시 두 문제, 많게는 이천이십 년도에 세 문제까지 출제가 됐어요. 학생들이 공부하시기가 매우 어려웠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망포고등학교의 영역별 난이도의 특징을 알아봤습니다. 모의고사 연계 비율입니다. 쌤이 분석한 결과는요, 자, 이 학교, 영통지역의 타 학교에 비해서 가장 모의고사 기출의 경향성이 두드러지는 학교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계 비율은 약 오십 퍼센트가 되고요. 고난도의 문항은 전체 대비 비율의 팔십구 퍼센트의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전부 모의고사 기출이라고 보시면 돼요. 따라서 망포고등학교는 모의고사 기출을 학습하지 않으면 절대 고득점이 나올 수 없다. 요거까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망포고등학교를 분석하면서 가장 두드러지는 특징 두 가지를 발견을 했는데요. 그중 첫 번째입니다. 자, 지금 이 문제는요, 바로 작년 망포고 시험이에요. 아, 올해 망포고 시험입니다. 올해 망포고 일 차 지필평가 십육 번이고요. 자, 오른쪽에 보이시는 자료는 이천십사 년 시월 학력평가 이십구 번입니다. 자, 여러분들 문제를 한번 보십시오.
완전히 똑같습니다. 완전히 똑같죠. 그렇기 때문에 망포고등학교는요, 모의고사 형태 자체를 그대로 출제합니다. 이게 바로 두드러지는 첫 번째 특징이 되겠어요. 자, 그리고 망포고 내신 기출의 특징 두 번째는요, 다른 타 학교의 기출문제, 글쎄요, 망포고 선생님들이 노리신 건지 모르겠는데 다른 영통 지역의 타 학교 기출 문제를 매우 흡사하게 출제한다는 경향성을 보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문제는요, 망포고등학교 기출문제고요. 이 문제는 영덕고등학교 기출문제입니다. 자, 문제를 보세요, 여러분들. 유형이 똑같죠. 자, 그래서 타 학교의 기출문제와 매우 흡사하게 출제가 된다. 그러면 망포고등학교의 핵, 학습의 핵심은 뭐겠습니까? 바로 타 학교의 기출문제를 반드시 학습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크게 두 가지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망포고 학습의 핵심이에요. 자, 쌤이 분석하면서 조금 망포고등학교는 어려웠던 이유가 뭐냐면, 망포고등학교는요, 난이도 자체가 쉽게 냈을 때는 지나치게 평이하고요, 어렵게 낼 때는 지나치게 어려운 경향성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조금 종잡기가 어려웠어요. 하지만 그 대표적인 특징 두 가지는 반드시 지켜졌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학생 여러분들께서 염두하시고 공부를 하셔야 될 겁니다. 자, 망포고 학습의 핵심이에요. 자, 난이도 파악이 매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어려울 땐 너무 어렵고 평이할 땐 너무 평이하게 출제가 된다. 요 특징을 잡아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반드시 모의고사 중심으로 학습을 하셔야겠죠. 왜냐하면 모의고사 기출 형태로 대부분이 문제가 출제되기 때문에 반드시 모의고사 중심으로 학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와 더불어 다른 영통 주변의 타학교 기출 문제 또한 공부를 해주셔야 됩니다. 한 이 개년치 정도 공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학습 방향을 어떻게 잡아야 되냐? 당연히 망포고등학교도 개념 공부만으로는 고득점 받기가 쉽지 않은 학교입니다. 따라서 어, 개념 공부와 더불어 반드시 모의고사를 풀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문제는요, 다양한 고난도 문항을 출제합니다. 문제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잖아요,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모의고사 기출문제 필수적으로 학습을 해주셔야 된다. 요거 말씀드리고요. 자, 기출문제 계속 당연한 얘기해서 죄송합니다. 무조건 모의고사 기출문제를 풀어보셔야 돼요. 그래서 논리적 사고력을 기르는 것이 핵심이에요. 왜냐면 킬러 문항은 논리적 사고력이 없으면 풀 수 없게끔 출제가 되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특징 하나가 뭐냐면요, 다른 영통 지역의 타 학교들은 신유형이라고 나올 만한 문항이 많이 없었어요. 근데 망포고는 나옵니다. 자, 신유형이 나와요. 하지만 이것 또한 모의고사 기출의 변형입니다. 그러면 다른 영통 지역의 타 학교와 어떤 특징을 보이냐면요, 다른 영통 지역의 기출문제 특징은 모의고사 변형 자체를 어, 조금만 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어떤 함수의 연속성에 대해서 만약에 문제를 낸다고 치면 그 연속을 조금 더 심화되는 개념으로 모의고사 기출을 변형한다면 망포고등학교 자체는 아예 불연속을 물어버려요. 요런 다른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한테는 신유형으로 느껴질 수 있다. 요거 주의해서 파악 공부하셔야 됩니다. 자, 현재 나의 위치 파악이에요. 자, 여러분들 보시겠습니다. 자, 지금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자, 영덕고랑 비슷한 특징을 보여요. 일 등급 학생들에게도 결코 쉽지 않은 시험이 바로 망포고등학교 시험입니다. 따라서 모의고사 킬러 문항 중심으로 공부를 해주셔야 되고요. 킬러 문항으로 등급이 바뀔 수 있다는 것까지 염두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럼 나머지 중하위권 학생들도 당연히 도전입니다. 도전. 자, 이 학생들한테는 당연히 어, 구십 점, 백 점을 맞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 아무리 공부를 해도 성적이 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약간 이 학교에서도 전략적인 접근 방법이 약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쌤이 생각할 때는요. 그리고 반드시 중하위권 학생들은 타 학교 기출문제를 반드시 풀어보십시오. 아까 영상에서 보셨듯이 매우 흡사하게 나옵니다. 매우 흡사하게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타 학교 기출문제와 모의고사 중심으로 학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망포고 점수 구간별 공부 범위입니다. 자, 오십 점 미만이에요. 자, 당연히 쌤이 누누이도 얘기하지만 어느 학교를 막론하고 오십 점 미만이라는 건 개념이 부족한 겁니다. 그래서 개념 공부에 일단 초점을 두시고 공부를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오십 점에서 육십 점대 구간입니다. 가장 많이 망포고등학교 학생들이 점수가 분포하는 구간이 되겠어요. 자, 실망할 필요 없습니다. 자, 첫 번째, 모의고사 중심으로 반드시 학습을 하셔야 됩니다. 일단 다른 영통지역 타학교 기출문제를 푸시는 것보다 모의고사 기출을 먼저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십 점대, 육십 점대 구간은 모의고사 기출을 중심으로 반드시 먼저 학습을 해달라. 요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육십 점에서 칠십 점대 구간입니다. 자, 별로 차이가 안 나요. 근데 이 학교는요, 모의고사 기출뿐만 아니라 다양한 모의고사 및 변형 문제까지 또한 풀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 점수 구간의 특징은요, 모의고사 기출만 푸는데 내가 풀고 싶은 문항만 푸는 경향성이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어려운 문항, 내가 생각하지 못한 어떤 고난도 문항까지도 조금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연습을 해주셔야 되는 구간이 바로 육십 점대에서 칠십 점대 구간이라고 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칠십 점대에서 팔십 점대 구간이요. 망포고등학교에서 이 점수 구간은 상당히 잘하는 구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점수 구간은요, 똑같습니다. 서술형 문항에서 죄다 틀려버려요. 왜냐하면 당연히 시간 배분의 문제도 있겠지만 서술형 문제에서 부분 점수 자체를 얻지 못하기 때문에 이 점수가 맞는 경향이 많습니다.
따라서 이 칠십 점에서 팔십 점대 구간은요, 서술형 문항을 공략하셔야 돼요. 서술형 문항을 공략하시면서 타 학교 고난도 문항을 집중적으로 학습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팔십 점에서 구십 점대의 점수 구간으로 진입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팔십 점에서 구십 점대 구간입니다. 사실 이 학생들은 제가 뭐 딱히 조언을 하지 않아도 알아서 잘하는 친구들일 거예요. 근데 몇 가지 팁을 드리자면요, 신유형처럼 느껴지는 문항들을 집중적으로 공략하셔야 됩니다. 자, 쌤이 조금 돌아서 얘기를 하겠지만 신유형이 나옵니다. 근데 쌤이 분석한 결과 이 개년에 한 번꼴로 나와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어쨌든 백 점을 목표하고 있는 학생이라면 이 학생들 같은 경우는 신유형으로 느껴지는 문항을 반드시 공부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모의고사 기출의 변형이기 때문에 어쨌든 맥락은 모의고사 기출이 될 겁니다. 그래서 고난도 문항을 중심으로 꼼꼼하게 논리적인 사고를 바탕으로 학습을 해주셔야 백 점에 가깝게 점수를 맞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쌤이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망포고등학교는요, 어, 다른 영통 타 학교의 지방이랑은, 아, 지역의 학교랑은 조금 다른 두드러지는 특징 두 가지를 쌤이 얘기를 했는데요. 자, 지금 쌤 영상을 시청하셨을 때 이거에 대한 이제 이벤트로 쌤이 몇 가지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응원 댓글 달아주시고 설명란에 있는 네이버 폼에 이메일 주소를 달아주시면 쌤이 망포고등학교의 기출문제와 가장 흡사한 모의내신 이 회차를 무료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응원과 댓글, 알림 설정, 구독 전부 부탁드리겠고요. 자, 쌤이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